숙소가 여기 진짜 가까워서 이따가 우리 숙소 들어가서 같이 ocean view 봐요. 자갈치? 나 자갈치 좋아해. 예전에 엄청 많이 먹었어. 잠깐만. 여기 봐봐. 아, 이거 근데 카메라가 못 담는다, 잘. 주차장 넓죠? 나 날 좋을 때 여기 언니 아들 다 비키니 입고 누워있는 거 아니야. 여기서 인생사진 찍고. 너무 예쁘지, 정금 언니. 와. 좋죠? 이게 카메라가 잘 못 담네. 아, 진짜 이쁜데. 좋지, 언니야. 다음에 꼭 같이 가자. 다 같이 오자. 저기는 뭐지? 저기가 뭐지? 엄마? 뭐야? 선이 그어져 있어요. 엄마? 무서워. 그런단 웁니다. 나는 동해바다가 참 예쁜데 밤에 보면 좀 무서워요. 이렇게. 아까 얘기했듯이 샹해 간다. 샹해가 어디야? 샹해가 어디지? 아, 네. 여기 지금 비가 좀 오는데. 리안이 안녕. 나 왜? 까꿍. 아, 좀 어두워가지고. 여기, 건물이 있어가지고 보이네. 나는 이렇게 보고 있었지. 너무 예쁘지? 와. 이렇게 우비 쓰고 감성 있으시다. 뭘 간 떨어져? 나 지금 잘 보고 있는데, 이렇게. 폰 던질 뻔했다고? 왜? 비가요, 어떻게 오냐면, 아, 여기 딱 보여서 너무 좋다. 아, 야. 얘에서 잘 안 보인다. 비가 좀 이렇게 오거든요?
난 늘 혼자야. 난 늘 혼자야. 자기야라고 한 줄 알고 존나 깜짝 놀랐네. 진짜 무서워서 갑자기 주먹 쥐었어, 왼손으로. 요새 조금 조심해서 나쁠 거 없어가지고. 무서워가지고. 아, 왜 뭐 화났어 또. <laughs> 예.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진짜로 혼자 왼손 이렇게 졌어요. <laughs> 잘못 들었어, 이게. 아, 오른손에 핸드폰 들고 있어가지고. 아, 나도 모르게 힘들어갔노. 아, 저 오늘 크록스 신고 왔거든요. 운전도 해야 되고. 아이, 조진네, 이거 진짜. 우리 웨이 오빠의 그 감성 차바에서 한잔하고 우리 여기 저 숙소 여기 잡았거든요, 일부러. 다음번엔 평일로 올게요. <laughs> 딱 여기에서 맞죠? 진짜 너무 좋지. 단 한 번도 취한 적이 아니라, 아니다. 아니다. 집에 가자. 잠깐만. 네이버 다시 한 번만 검색하고 갈까? 여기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여기 비가 진짜 많이 와. 잠시만 좀 숨을까요?
비가 좀 와가지고. 잠깐만. 여기 어때? 여기 어때? 아니다. 금방 가자. 내 정보, 국내 숙소, 주소 복사. 잠깐만요. 네이버 지도. 이렇게. 여기가 일로 가. 여기. 여기는 비가 좀 많이 와요. 강원도. 맨날 술은 아니에요. 저 이틀 만에 술 먹었는데.
여기 아니지? 여기지?
어디야?
여기 아니야?
내가 여기지. 여기지.
그런 거 같아. 여기 아까 여기 지하철 들어간 거 같은데?
여기야?
어, 여기.
고마워.
어, 잘 가.
나 내비 제대로 지금 이거 보고 있는데 자꾸 돌아가라고 하길래. 진짜 비 진짜 많이 오네. 좀 잠깐만요. 이쪽으로 들어갑시다. 룩이야? <laughs>
편의점이네. 우유하고 헛개수 사가자.
우유하고 들어갈까? 어? 언니도 소주 먹었어요? <laughs> 햄스터 언니도? 잠깐만. 응, 잠깐만 또 내가 떴는데.
있나? 아, 그러면 우리 잠만요. 저 숙소 찾고 집에 가자. TV 룸. 우리 또 저기 <laughs> 햄스터 언니가. 아, 근데 이거 저초는 오락실은 아니다, 이거? 아니, 근데 내 햄스터 언니가 또 현재 묵었다고. 감자탕에는 괜찮지? 잠만. 이름이 뭐야? 아, 여기 맞다. 여기 맞다. 오락실, 열리고 안 열리고 참 신기하다. 와, 여기 오락실 했는데요? 와, 나 진짜 저 사격 다 딸 수 있어. 저거 참. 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하이, 참 미쳐버리겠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맞나요?
2층 문이 닫힙니다.
여기 하나 적혀 있어가지고 이거 눌렀는데.
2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아, 씨. 잠시만. 카카오톡 아까 주차 등록했을 때 여기는 따로 주차 등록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주차 등록했을 때 주차 등록, <laughs> 잠시만. 페이 했을 때 주차, 아, 물어봐야겠다. 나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 이거. 안녕하세요. 저 예약을 했는데 주차 등록까지 했는데 저 객실을 몰라가지고.
네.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박오리요.
잠시만요. 아, 이거 저희가 6시경에 카톡으로 모바일 키 하나 보내드렸거든요.
그거 제가 아까 운전 중에 여기 오면서 차량 등록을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나서는 제가 호수를 모르겠어가지고.
그 빨간 색깔 버튼 누르고 아마 차량 번호 입력해 보셨을 텐데, 그 차량 등록하기 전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바로 상단에 객실 호수 노출되실 겁니다.
네. 잠시만요.
네.
아, 여기로 가면 되나요?
맞아요. 모바일 키 접속도 해주셔서 객실 비밀번호까지 확인 가능하시고요. 내일 차량은 12시까지 출차 가능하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다. 뭐야? 여기가 엄청 엄청 뭔가 복잡한 그런가 보다. 그지?
문이 열립니다. 올라갑니다. 13층. 문이 닫힙니다.
어? 됐는데 물어봤거든요? 근데 굉장히 어려운, 비밀번호를 알아야 된대요. 비밀번호는 어디서 하는 거지? 나도.
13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문이 닫힙니다.
와, 진짜 어렵다. 진짜 투빼이네, 진짜. 여기서 접속을 하면 객실 비밀, 되게 속삭인다. 객실 비밀번호도 아니고. 카드키도 없고 그냥 띵 됐다. 와, 진짜 됐다. 안 열린다. 씨. 아, 맞다! 나 짐 가져와야 된다. 아, 맞다. 나 짐도 가져와야 된다. 와, 루기 오빠 최고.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요?
됐다. 와. 맞아요. 저 짐 가져와야 돼요. 저 3박 4일 그 강원도 여행한다고. 아씨. 맞네. 집에 가야 돼. 가자. 주차장 또 가야겠네요. 아, 맞다. 저 가야 돼요. 어? 아, 기억력 진짜 좋으시다. 맞다. 뭐, 저 그거 해야 돼요. 그냥 자라고? 내일 갈아입을 거 필요해가지고. 내일 일어나서 갈아입고 씻을까? 일어나서? <laughs> 잠깐만. 그렇다면. 아, 근데 밖에는 보고 싶은데 어떻게 봐? 아, 어차피, 씻을 수도 있지. 근데, 충전 괜찮냐고? 아, 충전, 아, 진짜 루기 오빠 사랑해요. 저 어차피 가. 아, 근데 오늘 제가 이거, 아, 잠시만. 하나 더 해서 나쁠 거 없는데, 여기. 아, 어떡하지? 아, 맞네. 아, 제가 오늘 하나 썼거든요, 충전기를. 그래서 그냥 잘까? 그냥 맘 갔다 올까? 아, 고민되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내일 갈까? 오늘 갈까? 아니, 그 방충망만. 아, 방충망만 열어놓고 자꾸 갈까? 가볼까? 파도 소리 좋으니까? 할까 말까 딴 하는 거야? 아, 내 파도 소리 좋다. 잘까? 자자. 맞지? 자도 나쁘지 않지? 잘하면 잘 수 있겠다. 자보자! 우리 언니 오빠 자보자. 내 방송이 왜 안 돼? 아니, 그냥 숙소로 들어오면 꼭 그렇게 나가는 게 좀 힘들대요, 미루 오빠. 자자, 자자. 일어나서 가지고 오자. 오늘 어차피 배터리 하나 했다, 하나. 그러고, 내일 하자. 네. 잘 자요. 언니 오빠도 오늘도 사랑합니다. 내일은 주문진 우리 가요? 아, 내가 오늘, 아휴. 응? 안 돼요. 잘 자. 잘 자.